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다. 그렇죠. 지금 한 시 육 분 정도인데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어, 미국 장 자체가 나스닥 선물이라든지 안 그러면 에스앤피 빅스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시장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빠지냐? 그러니까 아니 분명히 넥스트레이드에서는 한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걸 내가 봤거든요. 그렇죠. 쫙 하고 올라가면서 삼, 사 퍼센트를 유지하다가 아홉 시 딱 되면서 툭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빠졌다가 하면서 염병을 안 해요. <laughs> 참. 그럼 다른 반도체도 그런가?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어 윗꼬리 달았네. 그러면은 다른 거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 얘도 얘도 음봉이네. 한미 반도체도 음봉이고 제주 반도체도 윗꼬리네. 뭐 이러면 사실 어 이수페타시스도 음봉 치는 게 좀 막 틀린 건 아니다. 야, 근데 참 그렇다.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주말에 금요일이랑 토요일까지만, 토요일에 일요일 오전까지만 하더라. 일요일 오전도 아니에요. 일요일 저녁까지만 하더라도 어 이제 트럼프가 반도체랑 스마트폰, 그 다음에 피씨 요런 것들, 아마 애플, 애플이겠죠. 애플. 애플을 보호하기 위해서 요런 것들은 상호 관세에 대해서 면제를 시켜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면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오, 괜찮은 정책이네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있잖아요. 주말 이제 어제 저녁에 지나니까 미국에 뭐였지? 무슨 장관이 나와가지고 어 장관이 나와가지고 관세 면제 자체는 영구적인 것도 아니고 협의를 할 것이다. 한 한 달 정도는 면제를 안 해주겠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첫 시부를 쌓는 바람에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자고 일어나니까 팍 빠지면서 이 실망감이 밑으로 빠졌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다행히도 어 우리나라 시장이 그래도 미국 시장 훈풍 타면서 어 여전히 올라가지고 있고, 뭐 나스닥 선물도 안 빠지고 있고, 지금 글로벌 증시를 한번 봐야 되나? 글로벌 증시를 한번 보면은 증권사 한번 봅시다. 어, 해외 증시 보시면은 뭐 일본도 그렇고 항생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괜찮게 움직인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사실 어 좀 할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반도체 빠지는 건 조금 아쉽고, 실제로 저는 안 했지만은 뭐라고 해야 되냐, 유상증자 하신 분들 진짜 이수페타시스 유상증자는 하늘이 도왔다라고 밖에 표현이 안 돼요. 솔직히 이게 거의 유상증자 가격 깰 수준으로 사월 구일까지 뺐다가 그러면서 위로 뿌악 하고 올라오면서 어, 유상증자를 하라고 그냥 하늘이 도왔다 정도로밖에 해석이 안 되네요. 그러고 나서 다시 이 우하향의 움직임을 벌이고, 여전히 이수페타시스 오너 일가들은 돈 저렇게 받아먹었으면서 주가를 견인할 호재 뉴스나 이런 것들은 이런 방구도 하지 않고 그냥 입 싹 닫고 고맙습니다 정도만 했냐? 고맙습니다는 이야기를 했나요? 한 그 정도만 표현하고 끝이 난 것 같아요. 여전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음. 이수페타시스 이제 지금 이 정도 시장에서 요렇게 버티잖아요. 그럼 난 이제 슬슬 이제 매수할 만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유상증자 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에 매수하기에 돈이나 이런 것들이 힘들 것 같은데, 그럼에도 매수할 자금이 있으시면은 슬슬 매수합시다. 매수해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올 거예요. 올라오다가 툭 하고 꺾이는 부분이 있을 건데 어, 이 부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일단 꺾이면은 팔면 되지. <laughs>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아, 육만 원에 물려서 못 판다는 형님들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어, 수익 보는 손절을 할 건데 이런 거예요. 지금 이수페타시스 삼만 원이지. 그러면은 이거 삼백 주 산다고 칠게요. 삼백 주. 천만 원치 산다고 칠게요. 삼백 주를 사서 이렇게 쭉 올라와. 해서 십 퍼센트든 이십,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다 꺾였어. 여기서 꺾여가지고 야, 내가 매도를 쳐요. 그러면은 이게 육만 원이든 뭐든 이 위에서 물려가지고 평균 단가에 간에 기별도 안 가는 형님들도 일단 삼백 주만 파세요. 삼백 주만. 여기에서 산 삼백 주만 파는 거야. 그러면은 몇 프로인지 몰라도 손절이 뜰 거예요. 손절이 뜨는데 이게 손절 물량 삼백 주가 뜰 거야. 그리고 나서 손절 금액을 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그랬잖아. 천이백만 원이 된다. 천만 원치를 최근에 샀는데 천이백만 원으로 팔았어요. 수익이죠. 어, 평균 단가는 여기서 샀기 때문에 평균 단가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죠. 근데 삼백 주만 사고 삼백 주만 팔았잖아. 그래서 어찌되었던 삼백 주만큼 산 다음에 팔았기 때문에 손절이죠. 근데 우리 손해 봤나요? 손해는 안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수익을 보는 손절을 치는 거야. 요거 치고 나서 다시 빠지면 어떻게 돼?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딛고 올라올 때 있잖아. 이럴 때, 이럴 때 다시 사는 거야. 사고 나서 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올라가. 그럼 또 여기서 또 분명히 이렇게 꺾이겠지. 이때 매도 치는 거야. 그러면은 이때는 삼백 주가 아니라 한 삼백삼십 주는 살 수 있겠지. 왜냐면 돈을 이십 퍼센트 정도 벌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그러고 나서 올라가면은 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벌었어도 또 마이너스 몇 프로 손절이라고 뜨고 삼백삼십 주를 정리하는데 실제로 내가 정리된 금액은 천오백만 원 이렇게 되는 거야.
요러한 매매를 하자는 거예요. 어, 수익을 보는 손절을 하자고요. 지금 시장이 보통 시장이 아니잖아요. 어떤 시장이에요? 트럼프가 똥을 그냥 씨 그냥 쳐바르는 트럼프 똥장이란 말이야. 이런 시장에서는 그냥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게 맞아요. 뭔 돌판이 뭐 나발이니 뭐 받쳐지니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흐름상으로 밑에서 받쳐줘 올라가면 그냥 사고, 위에서 맞고 떨어지면 그냥 여기서 파는 게 맞는 것 같아. 물린 거요. 물린 거 그냥 냅둬 여기서 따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산 만큼만 팔고 판 만큼만 사고 산 만큼만 팔고. 근데 웃긴 게 요거 조금 몇 번만 반복하잖아요. 어, 형님들이 육만 원에 물려 있어도 다시 이거 몇 번 매매하잖아요. 한 사만 원 정도만 올라와도 나 본전인데 이 소리 나올 거예요. 어, 나는요, 물려있을 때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많고, 기본적으로 물렸을 때 안심을 하는 케이스는 회사가 좋으면 안심을 해요. 이수페타시스 솔직히 회사 좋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냥 이야기하는 거야. 옛날에 이수페타시스 이 밑으로 이 빠졌을 때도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회사가 좋기 때문에 그냥 뭐 윤석열 테마주로 좀 움직이는 것 같다. 뭐 지금은 일단은 매수하지 말자. 세력들이 장난치니까 이런 이야기를 서슴없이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그런 거야. 응, 결국은 그런 거야. 자, 탈출. 저도 일가견 있습니다. 지금 물린 형님들 잘 들으세요. 자, 저는요, 예를 들어가지고 온코크로스 이거 있잖아요. 지금 루닛도 물려있는 상태인데 봐보세요. 온코크로스 <laughs> 지금이야 올라갔는데 저 여기서 물렸어요. 여기서. 어, 여기서 물렸어. 거의 뭐 떨어지면서 이 두 번째 웨이브에서 물렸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물려가지고 탁 하면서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죠. 이게 한 거의 삼십 퍼센트 돼요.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물렸는데, 근데 내가 이거를 왜 걱정 안 한 줄 알아요? 얘도 회사가 괜찮았거든. 의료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쫙쫙 올라가면서 내가 주말까지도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인가 물려있었어요. 주말까지 이 상한가를 갔는데도. 그리고 오늘 딱 보니까 이 온코크로스가 어, 올라가는 거야. 근데 솔직히 이거 더 올라갈까봐, 아, 더 올라가면 이거 올라간 거 그거, 그거 이 아쉬워서 어떡하지, 그런 거 없어요. 일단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인데 욕심을 버린 거지 사실상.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치니까 이 오늘 최고점이 만 삼천오백구십 원인데 내가 이거 매도한 시점이 만 삼천오백십 원이에요. 해가지고 십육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거의 꼭대기에서 팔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나한테 수익을 준다 하면은 털고 나오면 되고, 물린 종목도 충분히 탈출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몇십 프로 물려도 조금 잡아가는 거지. 다만 시장에 맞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뭐 이따가 이야기하는 거고, 욕심을 버린다는 게 어떤 거냐 하면요, 이런 거지. 제가 솔직히 저번 주, 저번 주 이야기하는 게 좀 그런데 저번 주가 너무 딱 말이 맞아. 정치 테마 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한 사람 없잖아, 저번 주 월화요일 날. 왜냐하면은 정치 테마 올라갈 수밖에 없지. 대통령이 파면을 당했는데. 그렇죠. 그래서 샀어. 나도 대형포장, 한국선재, 평화산업을 산 거야. 이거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께 영상도 찍고 이야기도 많이 했어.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누구나 공유해드리는 거거든요. 자, 이거 보시면은 사고 나서 얘네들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안 팔면 문제가 돼요. 근데 수익이 나오잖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팔았어. 다음날 올라가면 어떡하지? 이거에서 아까도 그랬듯이 이수페타시스 꺾일 때 못 파는 게 결국은 다음날 올라가면 어떡하지라는 그 대도 안 한 걱정 때문에 그런 거야. 자, 이거 다음날 올라가면 어떡해? 대형포장 이날 사서 다음날 올라갔자. 이날 팔아서 다음날 사면 되지. 대형포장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올라가면은 야씨 김문수 끝까지 먹네, 축하 축하. 사면 되죠. 그래서 상한가 냈어. 자, 다음날 쭉 떨어지는 거 봐봐. 그러니까 수익 줄 때 팔면은 이 더러운 꼴을 안 봐도 된다는 거야. 요런 매매를 지금은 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나라고 욕심이 왜 안 나겠어요? 나도 욕심 졸라에 나죠, 솔직히. 나 막말로 나 좀 많이 물려 있었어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제 주말까지만 하더라도. 왜냐하면은 워낙에 이 하락장이었고 지금 내가 해결이 안 됐던 게 뭐가 있었냐면요. 나 그냥 여러분들께 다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내가 해결 안 됐었던 게 뭐 있었냐 하면요. 대화제약이랑 루닛이랑 뭐 지금 뭐 두 개, 그 다음에 온코크로스까지 있었는데 대화제약 오늘 상한가 가면서 저 완전 회복했고요. 다른 영상들 봐봐요. 나도 물렸다라고 이야기해요. 루닛이요. 루닛 이제 오늘 물타기 해가지고 보시면은 오늘 루닛 물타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평균 단가가 아까 온코크로스랑 같이 샀잖아. 여기서 물렸었는데 제가 이거 물타기를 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이것도 해결 거의 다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특 꺾이잖아. 그럼 본전 안 와도 팔 거야. 왜? 더러운 꼴 보기 싫어서. 그럼 진짜 손해잖아요. 손해봐도 이 더러운 꼴 또 다시 안 봐도 되니까. 그리고 또 다시 올라갈 것들 밑에서 받쳐지는 거 사면 되니까. 지금은 그런 매매를 하고 욕심을 조금 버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매매를 합시다. 과감하게 손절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손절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대신에 진짜 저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이수페타시스 솔직히 나보다 열심히 찍는 사람 없거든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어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것들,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매매하는 것들, 매달 십오일 되면은 내일이에요. 출금한다고 와이프가 통장 계좌 들고 가는 사람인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 종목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이걸로 장사 안 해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